<laughs> 아니 협상 콘텐츠가 아니라고. 아이 개웃기네. 와! 와! 안녕 유튜브 새끼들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할 콘텐츠는 무엇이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광고라고 나가지 마봐. 광고지만 오늘 무엇을 할 거냐? 화장 전후 반전사진 대회를 할 겁니다. 근데 무슨 광고를 하는데 화장 전후 반전사진 대회를 하냐? 육포 광고야. <laughs> 그런 느낌인 거지. 스포츠 경기, 뭐 축구 경기 어디가 후원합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느낌으로 화장 전후 반전사진 대회 스폰서 잭링크스가 함께합니다. 여기서 잠깐! 잭링크스 육포가 무엇이냐? 미국에서 지금 1위 하고 있는 육포로 뉴질랜드산 청정 프리미엄 쇠고기를 이용한 그런 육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맛있어가지고 거의 다 먹었어요. 받아놓고. 사과나무 및 마누카나무로 4시간 동안 훈연한 육포라고 그런지 깊고 진한 향이 나는걸? <laughs> 지금 바로 롯데마트에서 구매하세요. 잭링크스. <laughs> 아니 근데 적기형도 있는데 바형이 있거든? 이게 진짜 맛있어. 기름진 거 보여? 이게 존내 촉촉하니 맛있어. 육포와 소세지의 사이? 이게 마음에 들어. 전 지금 이걸로 맨날 배 채우거든요. 육포 맛별로 스틱형과 바형까지 한꺼번에 세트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laughs>
육포 이름 한만 더 말해줘요. 지금 맥주 까면서 주문해야지.
오케이. 어! <laughs> 잭링크스! 오늘 콘텐츠 화장 전후 반전사진 콘텐츠. 자, 첫 번째 화장 전 사진. 너네는 왜 나랑 결혼을 못해서 안 다니니? <laughs> 표정 이렇게 짓고 결혼하지만 누가 하고 싶겠어? 화장하려면 어떻게 변할까요? 3, 2, 1, 짠! 원래 얼굴이 보일 듯 안 보일 듯 안 보이지 않아? 근데 약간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얘가 이 아래 사진을 너무 <laughs> 이렇게 찍었고, 아, 또 이 토끼도 키우시네. 토끼 사료 먹일 때 주인은 옆에서 육포. <laughs> 주둥이방송 첫 콘텐츠를 이걸 참여한다고? 쌩얼에는 안경이 국룰이죠. 그죠? 요분은 진짜 반전의 반전이야. 오! 아니 그냥 뭐 디즈니에 들어가셨는데 그냥? 만화책 찍고 스크린 찍고 들어가셨는데? 야, 이거 뭐 개쩔어. 야, 이거 그거 아니야? 롤 KDA 맞지? 고흐의 별에는 밤을 그렸다고? 눈에? 개쩐다. 우와! 중3 화장 전후. 중3이라고? 와 진짜? 우리 방송 중3 친구들한테 시달려갖고 <laughs> 머릿속에 중3 이미지가 완전 개잼민이었는데 중3이 그렇게 잼민이는 아니구나. 과연 이 중3 잼민이는?
요즘 애들 와이리.
<laughs> 3, 2, 1. 야, 어떻게 이래? 얼굴 느낌이 있어. 일단 주장은 확실히 아니야. 근데 야, 어떻게 이러냐? 와, 부끄럽습니다. 주변인이 보고 모른 척 해주기 바랍니다. 이런 거 유튜브 타면 이제 주변인들 연락 온다고요. <laughs> 자, 요분 화장 전입니다, 여러분. 화장 전도 이쁘세요. 완전 이쁘신데 3, 2, 1. 와! 나 이거 이런 분 인스타 돋보기란 누르면 많이 나오는데. <laughs> 약간 인스타 돋보기란 누르면 뜰 것 같은 그런 비주얼. 사진에 좋아요 막 2만 개 3만 개 박혀있고. 예, 채팅창에 남성분들 반응이 좀, 뜨거워요. 본판도 이쁘신데 화장하니까 피부가 달라져가지고. 다음, 왜 다들 턱을 가만히 못 둬? 얼마 전에 생일이었나봐요. <laughs> Happy birthday가 있네요. 3, 2, 1. 와, 뭐야! 틱톡 여신 비주얼 <laughs> 뭔지 알지? 약간 틱톡에 영상 찍어 올리면 좋아요 많이 박힐 것 같은 그런 느낌. 솔직히 사진 찍기 전에 급하게 치웠다 안 치웠다. 원래는 이제 옷걸이 밑으로 좀 떨어져 있고 가발 같은 거 다 꼬여있고 이랬는데 급하게 치웠겠죠? 아니 이미지가 너무 바뀌었는데 그죠? 근데 옷이 똑같아. 방도 똑같고. 자, 요분 쌩얼도 못생긴 얼굴이 아니거든요. 완전 이쁘시거든요. 18시간 자고 일어나서 유튜브 내리다가 주둥이 컨텐츠 하시나고 바로 찍은 사진이라고요? 거짓말! 렌즈 낀 것 같은데 검은 자랑 흰자 사이가 이 명확한 거 봐봐. 거짓말 치지 마세요. 3, 2, 1. 오!
육포 하나만 입에 물면 언제.
아 <laughs> 여기 육포 빨아 물고 있어야 돼. <laughs> 와! 야, 화보인데 이 정도면은? 술 약속만 생기면 변신하는 삼촌. 드디어 이제 남성분이 났어요. 자, 26살에 이제 남성분. 이분도 수염이 저처럼 이렇게 가해만 하시네요. 이거 개빡치거든요? 치명적인 포즈 취하지 마세요. 와! 아, 뭐야! 아저씨에서 오빠가 됐어. <laughs> 야, 왜 이렇게 잘생겼어? 자, 흔한 반도의 중삐리. 아니, <laughs> 코딱지 보이겠어! 예! <laughs> 아니, 엽사 콘테스트가 아니에요! <laughs> 아니, 엽사 콘테스트가 아니라고. 아이, 개웃기네. 와! 와! 거짓말 치지 마! 너 진짜 거짓말 치지 마! 거짓말 치지 마! 야, 이것도 코스프레도 하셨네? 코스프레 화장도 따로 있나봐. 와. 당 떨어져. <laughs> 출출할 땐? 잭링크스. 띵! 띵! 취기를 빌려 올립니다. 대학교 4학년 아기입니다. 성민아 보지 마라. 성민이가 누군데? 근데 되게 젊으시다. 동안이. 어? 네, 귀여우신데? 뭔가 이 청순미. 야, 근데 개쩐다. 제 쌩얼 좀 봐주세요. 너무 매력적. 아니, <laughs> 이건 뭐 어떻게 찍은 거예요? 자, 이분은 어? 아니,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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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laughs> 야, 이미지가 너무 다르잖아. 야, 와, 이거는 그냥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자랑할 만해요. 인정. 근데 뒤에 덜 치우셨네요. <laughs> 취미가 사진 찍기이신 분. 자, 여러분. 아, <laughs> 무서워, 얘들아. 나 뭐 잘못했어?
생얼 사진 가져오라니까 다 휴대폰 시점을 갖고 와서 키키키키.
무서워, 얘들아. 불장착하시면 어떻게 바뀌시는지. 와! 야! 약간 그 느낌! 그 일본의 그 천년돌 느낌 알지? 화보요! 와! 안경 쓴 사진이랑 얼굴은 똑같아. 얼굴은 똑같은데 여기 어디서 좀 무서워. 아, 좀 다른 의미로 가슴이 두근거려요. 나를 쳐다보는 그녀 가슴이 두근거려요. 날 쳐다보는 그녀 가슴이 두근거려요. 아, 고3이시래요. 가슴이 두근다는 말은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아, 힘들다. 야, 얘는 뭔데 댓글이 9개나 있냐? 얘도 궁금하네. 자, 이 친구는 일단 어떻게 바뀔지. 영수증 뭐 사 먹었니? 화장 후.
뭐지?
뭐야? <laughs> 뭐야? 와, 아, 예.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마 썸네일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분 땡얼도 되게 이쁘신데? 자, 이분은 <laughs> 아이돌이세요 혹시? 뭔가 현직 아이돌 느낌인데? 이거 약간 인스타그램 광고 느낌이잖아, 그지? 얘가 담배 광고에 담배란다, 라이터 광고 느낌. 캡찬 막 이러고 찍는 거잖아. 와, 야! 아니 진짜 아이돌이에요? 수능 볼 때 감독관님 한참을 대조하시니 본인 맞냐고 물어보셨다고요? 본판이 그대로 살아갖고, 그죠? 물어볼 느낌은 아닌데? 언니 동생 느낌이야, 그지? 여기까지. 이거 봐.